It. 네, things have in the 아이돌 코너 차트! <모난> 코.. 코.. 그.. 나 r chatter. c 인 o k c o o 코너 o o k cook, cook, 어 o o k cook, c o 여러분! 여러분! 알다시피요, 저희 뭐죠? 하나, 둘 우리는 슈퍼주니어! 우리는! 아, 어풀 어! 슈! 슈야, 슈 어, 미안 아, 다아 맞아 슈, 슈, 슈 슈, 슈, 와, 아, 이거 너무 추억이야. 다 s 아, 맨 p e r m 심 n 야, 갈때생하나트오닝그 네, 네, 아, 어, 아, 빨간색! 똥똥똥! 먹는다! 이 노래 이 진짜 좋아! 하자 이자 노래 부를까요? 그래도 한한왔으니이한번 실력 여기 봐봐 봤어요? 이거 이거 이어요 잘해야 돼요 우리 이거 이백점 100점 해야지. 백점 찍어보자. 그러면 제어디이 노래? Don't link the tip. Right Okay. There. Okay? Okay. Let's get it, y'all. Come on, come on. a